녹화 눌렀습니다.
굿.
패턴 보고 가시죠.
비아키스의 욕망이 짙어지고 있네.
갈갈이 갈게요.
욕망을 극복할 수 있는 빛의 구슬을 소환해 두었으니 이것을 활용해 비아키스의 욕망을 이겨내겠지.
이거 일부러 청년지 안 찍었죠?
뭐야? 아, 똥이야.
찍었는데요?
뭐야 저 똥.
죄송.
그래? 돌돌이?
바로 찍었는데?
여기 흰구.
상고 나왔어요. 여기 위험 내려오는 중.
똥.
카운터. 여기 가지 마요. 가겠지. 창고 스키. 여덟 시.
응, 여덟 시 확인.
피할게요.
버블 몇 개예요?
어, 저 다시 채워야 돼요.
오케이. 그래.
아, 굿. 어.
버러더님 저는 안 끌려요.
어, 안 끌리는 거였는데, 노굿. 패턴 보고.
버러더님 패턴 먹어.
어, 나 같이 올릴게요, 그냥. 만세님 콜 해주세요.
버블 있나요?
네, 올려드릴까요?
카운터. 가죠?
올릴게요.
둘.
기적기적. 찍고 반대로.
혼란이 다음 추가 콜 좀.
네.
갔어요. 아래 소리.
다섯 시, 다섯 시, 네 시, 네 시, 네 시.
일곱 시, 어, 다섯 시, 다섯 시.
음.
추가 얼마나 걸려요?
그럼 바로 내요?
네. 패턴 보고 가죠.
한복 킬게. 네.
패턴 보시고. 똥 줬어요.
법 올려줘요.
네.
갈갈이.
갈갈이.
좌측.
이사직.
창고 나왔어요. 자,
머리도 봤어요. 머리 유지할게요.
버블 몇 개신가요?
어, 이 점 구.
네, 패턴 보고 갈게요.
다 채웠어요.
네. 위쪽에 갈게요. 넬름이. 바닥 푸시는 거 아파요. 패턴 또 나옵니다.
띵.
흰고래.
아이씨, 깔끔.
일곱, 열두 시 오세요, 열두 시.
확인.
일로 가죠. 아, 어디로, 어, 아무도 아까. 오케이. 이거 나 안 될 수도. 늦어서.
해야 돼.
됐다.
굿.
아, 머리 아파.
근데 쾌탐 팟이 아니니까 진지함이 없네.
<laughs>
나도 대충 하게 되네, 영상 찍는 거.
공습하고 내려오면 주고 드릴게요.
네, 핑 찍어드릴게요.
얼방.
육에서 오른쪽 아래, 아래 우선.
어. 매우 빛나는 암흑수류탄.
아래. 찍고 안으로. 알죠? 건자 나오고 건, 건자 생각, 건자 빼세요.
네.
저 왼쪽으로 갈게요.
이하는 워로드랑 홀나랑 놀고 싶답니다.
저 온이에요? 버블 몇 개예요?
한 버블이요.
아, 네. 패턴 보고 갈, 아, 이거, 음, 패턴 보고 갈게요.
네.
네, 괜찮아요.
음. 무력 때까지 또 모을 수 있겠지. 패턴 보시고, 넬름이
렐라콘. 메루미, 메루미.
바닥 터지는 거 아파요. 패턴 보고 올릴게요.
네.
그래.
끌, 끌, 끌.
안 걸렸다.
홀나.
멀어서. 패턴 보고 갈갈이 갈게요. 빨간 줄,
오케이.
바드님 저는 무력하고 올릴게요.
네.
파란 줄,
나왔어요.
나이스. 있지.
십. 워로드 본드 열두 시로 뺄게요. 아니네.
구라 니은.
죄송.
공습. 왼쪽 아래, 아래 우선. 가운데. 아무데나. 어글 확인.
오케이.
똥주는 모션 나오면은, 아유, 뭐야. 좌찍.
지금 주세요. 되나요?
넬라, 넬라.
아, 네. 올릴게요.
네.
넬라 다 드렸어요.
감사합니다, 바드님.
세 시 까세요. 세 시. 세 시. 세 시.
세 시 확인, 세 시, 세 시 확인.
네. 그, 이거, 혹시 가격으로 주실 수 있나요, 또?
어, 저 각약을 써서 네, 근데 치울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없어도 돼요. 저는 여기서 그냥 올릴게요.
어, 어.
왜? 아, 괜찮아요.
네, 상관없음.
사소해, 사소해. 딸기.
이걸로 채울게요.
패턴 보시고. 똥, 와플. 공습. 왜 이렇게 많이 해? 오른쪽 아래, 아래 우선. 가운데, 아래로.
오른쪽.
찍고 안으로.
똥 줬어요.
갈갈이.
갈갈이. 패턴 보시고. 돌돌이.
나왔어요.
저 한 버블 바드.
한번 열한 시로 올라가는 중.
패턴 보고요. 이거 좀 위험해서. 메두사. 빵. 삼, 사. 패턴 보고 갈게요. 카운터 치고 가요.
네.
늪. 셋이.
안쪽 갈게요.
아, 괜찮아. 패턴 보시고. 멜로니. 한 번 더. 패턴 보시고. 띵고래.
네.
네. 아홉 시 안전. 좌찍, 어글. 그냥 멀리 가도 돼요. 이번에 세 번째 여섯 시 봐요. 들어가야 돼요. 네 번째. 네. 저 돼요. 갔어요, 촉수. 일 파티가 오른쪽. 안 됐고, 콜. 다 됐나요?
네.
네.
아 씨.
응? 왜?
<laughs> 빼먹 빼먹어 버렸네.
안 봐도 상황이 보이는데. 패턴 집중하세요.
네.
다시. 패턴 보시고.
암수 하나 쓸게요, 워로드가.
좌측 억울하기부터 도중에 바뀔 수도 있어요. 안일하게 노노.
네 번째 때 죽으면.
이번에 들어가야 돼요. 파란 줄. 저 다음 패턴 가능한데 버블 몇 개일까요?
한 버블이요.
네, 카운터 치고 가시죠. 이찍.
밑에 섬광구슬 있어요, 소설님.
어, 괜찮아요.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아요. 휘적휘적.
오. <laughs>
반대.
삼십오 줄. 와, 너무 빨리 갔다. 이거 딜컷 오지게 해야 돼요.
제가 갈게요. 다섯 시.
혹시 누구야?
어, 어, 한시. 이거, 아, 풀어줘야 돼요.
나 매우 걸릴게요 이거. 아.
네, 제가 먹었어요.
제가 풀어주면 수만 말해줘요.
십오, 십사, 십삼.
오, 아.
갈갈이.
갈갈이.
아, 왜 나한테 부벼? 자꾸 왜 나한테 봐, 돼지야. 빨간 줄. 버블 몇 개 칠까요?
안 먹었고.
저 이 버블 반이요.
네, 삼 버블 되면 말해주세요. 똥 줬어요.
음.
공습.
공습이에요.
나머지는 중앙에 모이세요. 찍으면 갈게요. 되시나요?
네.
네. 카운터, 내부클.
창고 나왔어, 창고 나왔어요.
창고 나왔어요. 위에 앉아, 위로 가세요. 어, 오른쪽 죽어요, 거기, 홀라. 어, 오케이.
아, 음.
끌, 끌.
그래.
어.
아, 바드라스 한테.
아, 도사님 고마워요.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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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죽어버리네?
고마워요.
메두사, 메두사. 빵. 빵. <clears throat> 파란 줄. 갈갈이. 소소는 딜컷 할 거예요. 카운터. <clears throat> 삼 분 이십 초까지만 해봐요. <clears throat> 싱고래 받고. 뭐 할까?
매두랑 찐고 다 봤어요.
다섯 시 갈라지는 거. 갈갈이.
아이고.
벽 타고 오세요. 네. 한번. 그랩.
끌.
어, 워로드 계속, 오, 짧았다. 뺄 준비하세요. <clears throat>
갈갈이.
파란 줄. 한 번에 빼고 와주실래요? 패턴 보고. 가서 빼실 분 빼세요.
뺄게요.
나는 안 뺨. 박.
박.
패턴 보고 삼 법을 준비해주세요. 똥 나왔어요.
똥 나왔어요, 똥.
<clears throat> 똥 빼고 안전하게. 이찍.
직.
아!
위로. 패턴 보고 올릴 거예요.
배 아프네.
휘적휘적. 이거 올릴게요. 위로 올라가지 마요.
네.
딜 한참 부족하네. 괜찮아요.
어?
시간 많아서 그냥 할 겁니다.
아, 삼 부 지나가는구나.
괜찮아요. 어, 이거 아홉 시 좀 풀어주세요. 메두사. 이거 아홉 시 빨리 풀어줘야 돼.
사
일, 이 번. 내감 일 번. 터졌나?
사 번 제가.
어, 오케이. 삼 번만. 어, 나이스. 와플.
아, 센스 굿.
카운터. 제자리. 괜찮아요. 일 분, 일 분 시간 더 있음. 가슴.
나이스.
이거 영상용이라 그냥 계속 할게요.
네네.
예, 예.
네.
어, 근데 나 이거 매혹이다. 나 멀리 가 있을게요. 열두 시 쪽에 가 있음.
네. 여섯 시.
여섯 시.
나 가는 중. 종날 조심하셈.
아, 슈가 나도 매혹이네.
음, 죽었어. 이거 깰 수 있냐?
이거 군대장 좀.
응, 깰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 아까 캐터팟 하던 거 그거 했어야 돼. 아, 씨. 그때 왜 녹화가 안 눌려갖고.
아, 이나나 쓸게요.
네, 해봐요.
네.
이- 이나도 될 듯? 근데 이렇게 되면 엠브이피에 만세님 또 못 뜨는 거 아니? 워로드가 또 엠브이피 먹을 것 같은데, 이거는.
네?
이거 여기서 무력 다 넣을 거 아니야, 워로드가 혼자.
네, 저는 못한답니다.
어, 아밍님이랑 딱 만세님 살아있네, 딜러. <laughs> 숙명의 라이벌이잖아. 셋이. 그거 왜 밟으면서 가요, 아밍님? 어차피 매혹게이지 적은데?
뭐야, 왜?
그 아밍님 때문에 <laughs> 그런 거야. 견제한다.
쾌탐 워로드 보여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끝나야 돼. 암박이나 딸기? 딸기? 다음 암박 때 광폭이에요.
광고.
삼 초, 이 초, 끝났네.
아,
나이스.
후.